안녕하세요. 좌표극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휴대폰 싸게 사려면 성지에서 사라는 말 아직도 유효할까요? 정답은 yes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싸게 사는 방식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오늘은 성남 휴대폰 성지에서 핸드폰을 진짜 싸게 사는 전략 알려드릴게요. 성남 성지 주요 지역은 모란역, 태평동, 분당서현 일대. 이쪽 매장들은 실구매가 영 원에서 삼십만 원대 모델이 많고 특히 번호이동 조건일 경우 보조금이 크게 올라갑니다. 싸게 사는 핵심 조건은 다음과 같아요. 번호이동 구만 원 이상 요금제 육 개월 유지, 부가서비스 두세 개 가입, 제휴카드 또는 가족결합 조건 활용, 오픈채팅 후기 인증 매장 이용. 단통법 폐지 후엔 공시지원금 대신 매장 자율 보조금이 핵심이라 매장별 가격 차이와 조건 차이가 커졌고 이제는 싸게 사는 눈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결론 정리해 드릴게요. 성남에서도 여전히 핸드폰 성지는 살아있다. 싸게 사려면 조건을 조합하고 후기를 꼭 확인하자. 무작정 방문은 위험. 계약 전 조건 캡처 필수. 더 유용한 휴대폰 구매 정보가 궁금하다면 네이버에서 좌표극장을 입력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